네, 안녕하세요. 제가 첫 방송하고 지금 이제 뉴욕에 있을 때 이제 좋았던 이제 이야기나 에피소드 같은 거 아니면은 좋은 팁들 같은 것도 이제 같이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Duane Reade라는 게 있어요. 왜 한국에는 약국들이 따로 있잖아요. 약국들이 따로 있는데 어딜 가나 그냥 찾을 수 있잖아요. 웬만한 거의 한두 블럭 가면은 바로 또 약국 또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뉴욕은 제 기억에 약국이 없어요. 약국이 그렇게 없고, 그러니까 pharmacy store가 어디 있냐면은 여기 보시는 Duane Reade라고 써 있잖아요. 이게 지금 저게 쟤네가 이제 pharmacy company야, 약국 회사인데 이 내용 중에 보면 뭐라고 써 있냐면은 Duane Reade도 이제 체인점이에요. 체인점. 체인점인데 무슨 체인점이냐면은 pharmacy하고 이제 convenience store, 이제 편의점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Duane Reade를 딱 들어가면은 이제 편의점 같이 돼 있고 저 한쪽 구석에 약국이 있는 거예요. 같이 있어요, 같이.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좀 저도 좀 처음에 가서 좀 특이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약국을 막 비상약 사다 줄 약국인데 약국이 없는 거야. 아니 무슨 뉴욕의 세계 최고 도시가 약국 하나 없냐. 그래서 막 찾다가 보니까 저 안에 있다. 그래서 막 알려준 거야. 알려줘서 그나마 찾았어요. 그래서 Duane Reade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Duane Reade가 잠깐만요. 뉴욕시티고 이미지 보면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Duane reade 이제 로고고 실제로 가시면 이렇게 됐어요. Duane reade 해갖고 저기 써있고, 이 로고 자세히 보면은 이거 보실까요? 이거 로고 보면은 DR하고 이제 약국 막 약국 그 약 파는 그 로고가 같이 앞에 있잖아요. 저거처럼 이제 Duane Reade는 이제 편의점이랑 약국이 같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도 왜 보면은 왓슨스 가면은 기본적으로 올리브영 같은 이제 헤어 뷰티 메이크업 제품이랑 이제 간단한 편의점 같은 먹을 거 팔면서도 옆에 조그만 약국이 같이 들어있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아요. 처음에 Duane Reade 갔을 때 미국 같은 경우는 약이 진짜 많아요. 약이.
약이 정말 많아요. 종류가 제가 볼 때 한국보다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심지어는 얘네는 감기약이 이제 뭐 마시는 것도 있어요. 뭐 한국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광고 많이 들어온 지 좀 됐을 거예요. 그 테라플루라고 약간 레몬 맛 같은 거 나요. 셔요, 셔. 약간 레몬 주스 마시는 느낌? 그래서 그게 아마 두 종류가 있을 거예요. 그 낮에 먹는 거랑 저녁에 먹는 게 따로 있어서 가루예요, 가루. 그래서 뜨거운 물 받아서 차처럼 넣어서 녹여서 그냥 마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시는 감기약? 테라플루. 제가 한번 이제 2007년도에 파슨스 뉴욕으로 유학을 가갖고 거기서 혼자 이제 메디슨 애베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는 약간 이제 좀 잘 사는 사람들 지역. 거기 아파트에서 잠깐 한 2, 3개월 살다가 룸메이트를 구해서 two bedroom 구했어요. 방 하나씩. 거실 하나 있고. 그래서 거길로 이제 갔는데, 그래서 첫 학기를 마쳤는데 첫 학기 긴장 엄청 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파슨스가 애들 공부를 더럽게 많이 시켜요. 그러니까 학비 비싸고 애들 노는 꼬라지 먹고, 물론 어느 학교랑 똑같겠지만 특히 파슨스도 진짜 과제 많아요. 과제 많고, 아무튼 그때 첫 학기라 뭐 긴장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신경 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은행 열러 다녀야 되죠. 돈 받으려면 한국에서. 그다음에 뭐 집 팔래도 제가 뭐 집 다 찾아다니고 뭐 브로커를 만나고 누굴 만나고 다 해야겠죠. 그다음에 뭐 학교에서도 애들이랑 또 이제 대인관계 해야 되죠. 뭐 제 학교 생활 해야 되죠. 학교도 뭐 전공만 하는 게 아니라 교양 과목 머리 아픈 과목 진짜 많아요. 그다음에 뭐 인터넷 설치해야 되니까 또 인터넷 다 불러야 되죠. 그다음에 뭐 밥 뭐 식사 같은 거 뭐 다 어디 뭐 미리미리 알아놔야죠. 뭐 마트가 어디 있는지, 근처에 뭐 커피숍이 어디 있는지, 뭐 혹시 모르니까 경찰서 어디 있는지, 병원 어디 있는지 다 알아야 되니까 사실 처음에 가서 한 1년이 제일 고생 많이 해요. 제일 바쁘고. 그래서 뭐 그때 제가 첫 학기를 마치고 그때 겨울이었거든요. 아, 미국은 저게 달라요. 한국은 왜 봄이 2, 3월인가? 그때가 이제 첫 학기가 시작되는 정규학기잖아요. 미국 대학은 달라요. 9월이 정규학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파슨스 합격하고 갔을 때도 8월, 아, 5월에 가긴 했어요. 왜냐면 학교는 8월, 9월에 시작하는데 3개월 전에 미리 들어가서 이제 뭐 은행도 미리 열어야 되고 막 해놓을 게 미리 많아요. 적응도 많이 해야 되고 지리도 많이 빨리 익혀놔야 되고 지인도 만들어내야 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3개월 학교 다 합격해놓고 3개월 코스로 일부러 language school 들어갔어요. 적응 때문에 거기. 그래서 들어가서 3개월 있으면서 뭐 다 하고 했는데 첫 학기가 이제 겨울에 끝나잖아요. 가을에 시작해서 겨울에 끝났고 12월 초중 중순 그때 끝났는데 이제 긴장이 확 풀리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뭐라고 해야 되죠? 독감에 걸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너무 힘들고 바쁘고 막 하다 보니까 지금은 피부 엄청 다시 복구해서 깨끗한데 그때 얼굴 멍겼었어요. 막 스트레스 엄청 받아 막 얼굴 뭐 나거든요. 난리 나고 그래서 막 먹는 약 얼굴에 주사 다 맞고 막 다 고치고 난리 나고 그다음에 독감까지 걸려버린 거야. 그래서 참 방학을, 그러니까 winter vacation 하고 5일인가 6일 동안을, 아 5일이다. 거의 5일을 혼자 방 안에서 아까 말씀드린 마시는 감기약 있죠? 테라플루 그거 마시면서 5일 동안 방에 앓아 누웠었어요. 끙끙거리면서 혼자. 그래서 혼자 가서, 사실 한국도 그렇지만 유학 가서 혼자 있는데 아프기라도 하면은 진짜 짜증나요. 어떨 때 보면 진짜 짜증보다는 그냥 서럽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혼자니까 내가 다 해야 되는 거야. 물론 돈은 이제 은행에서 찾아오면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고 그리고 서럽고. 그래서 5일 동안 알아놓는 거였어요. 그때 그러니까 막 모든 긴장이 다 풀리니까 한 번에 면역력이 팍 떨어진 상태에서. 그래서 5일 동안 하고 잘 먹고서 다시 회복은 했는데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듀에니를 찾아갔던 거야. 처음으로 약 살려고. 어디서 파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Duane Reade가 이제 아, 여긴 이렇게 됐구나. 그래서 처음 알았어요 그때. 그래서 이때도 가서 뭐 신기한 약 같은 거 가끔 사놓고 필요한 거 같은 거 비상 상비약 같은 거 사놓고 미리미리 사놓으면 이제 아플 때 먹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때 참 신선한 충격이었죠. 아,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약국이 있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 사실 피부과 다니면서 이 Duane Reade에서 이제 뭐 처방 같은 걸 받아요. 처방받을 약이면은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고 처방전을 갖고 Duane Reade에 갖다 주면 얘네가 거기서 그 처방전에 따라서 이제 뭘 알려줘요. 잠깐 기다려라, 뭐 하겠다. 그 다음에 결제 어떻게, 똑같은 거죠. 결제 어떻게 하겠다 하고 하는데, 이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직도 갖고 있어요. 약봉투인데 제가 무슨 약을 먹었는지 알려드리긴 좀 그렇고, 이게 약봉투예요. Duane Reade 약봉투 보이시죠? 이렇게 해야 되나? Duane Reade라고 써있고, 제가 이제 이름 써있죠. BRYAN YANG 써있고, 상단 쪽에 이제 주소 주소 써 있고 전화 이게 뭐 이쪽 Duane Reade 전화번호, 그 다음에 보면은 닥터 팩 그레이 써 있잖아. 이게 뭐냐면 그 주치 이름이에요. 의사가 처방해준 사람. 그래서 총 그때 뭐 그 다음에 뭐 몇 밀 무슨 무슨 약 얼마 탭 써 있는 게 태블릿 말하는 거거든요. 알약 1mg 몇 알 해갖고 이렇게 줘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총 가격 좀 비쌌어요 이때 25만원 정도. 네. 이때 이게 이렇게 주는 거야. 이렇게 생겼어요. 약봉투. 이 약봉투. 약봉투고 그러면 여기 위에 보면 독특한 게 거기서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pickup time이 있어요. 언제 가지러 오겠다. 그 다음에 뭐 결제는 어떻게 했다 이런 것도 있고, 그 약봉투가 좀 달라요. 그래서 길어요. 이 안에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이렇게 넣을 수 있고, 길어요. 뒤에는 뭐 이제 asthma 같은 거, 천식 뭐 그런 관련된 거 얘기도 있고. 약봉투가 한국이랑 좀 달라요. 이렇게 붙여주거든요. 그래서 Duane Reade 같은 경우는 이제 가끔 뭐 어떻게 보면 편해요. 그러니까 편의점이랑 같이 있는 거니까 뭐 사러 가는 김에 같이 가면 되고, 왜냐면 우리나라는 비상상비약이 최근에 돼서야 뭐 간단한 거 팔기라도 하지 약국이랑 분리가 돼 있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뭐 약 사고 뭐 하려고 하면 여기 갔다 여기를 가거나 여기 먼저 가건 여기 가건 나눠서 가야 되는데 붙어 있으면 다행이지만 이거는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얘네가 몇 시에 닫는지 모르겠어요. 시간은 물론 찾아보면 나오겠는데 얘네가 그럴 때가 있어요. Duane Reade 그 안에 convenience store는 저녁 늦게까지 하는 것 같아요. 24시간인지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요. 저녁까지 하는데 그 안에 이제 pharmacy 걔네는 일찍 닫아요. 걔네는 되게 빨리 닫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 같은 걸 빨리 사야 되고, 그리고 유학 가실 분들 이제 노하우가 뭐냐면은 일찍 가서 상비약 같은 거는 미리 사놔 주세요. 근데 사실 집을 얻으면은 그래서 렌트를 하잖아요, 원룸 같은 걸. 그럼 집마다 미국은 기본적으로 이제 비상약 상자 같은 거 있죠. 그 First Aid Kit이라고 해서 그 상자가 있어요. 어딘가 있어요. 집집마다 없는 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있긴 한데 그 약들이 다 챙겨져 있지 않아요. 왜 사람들도 아픈 데가 다 다르니까 개인마다 항상 필요한 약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구두 많이 신으면 뒤꿈치가 잘 까지면 대일밴드가 항상 있어야 된다. 뭐 아니면은 뭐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뭐 위 관련된 약, 뭐 배탈약, 두통 많으신 분들은 두통약, 뭐 그런 거 다 있잖아요. 그런 거는 미리 가서 사두시면 좋아요. 미리 가서 미리미리 사두면은, 왜냐면 학기 중에 시작하면은 진짜 정신없어요.
그리고 학점을 위해서 좀 약간 욕심을 내서 많이 듣는다. 그러면은 난리 나요. 뭐 이거 친구 얼굴 볼 수 없어. 친구는 같은 수업 듣는 친구 얼굴밖에 거의 못 봐요. 물론 첫 학기부터 빡세게 나가는 분들도 있고 약하게 잡는 분들도 있는데 어찌됐건 금토, 그러니까 목요일까지 수업을 다 몰아서 주로 듣잖아요, 친구들이. 저 같은 경우도 그래도 금요일 오전까지는 해놨었어요. 일부러. 그러면 금요일 오전 수업 끝나면 12시 이후부터는 금토일은 다 제 시간인 거예요. 근데 그때도 웬만하면 저는 놀지 않고 무보수라도, 그러니까 페이 안 받고 이제 알게 된 디자이너분 이제 노하우를 배우러 가는 거죠. 옆에서 이제 무보수로 이제 파트타임 같은 거 해주러 가고, 아니면은 근데 알바는 못했던 게 유학생 신분으로 알바하는 게 불법이에요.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공고면은 다 해요. 알게 모르게 다 해요. 근데 알바를 할 수 없던 시간이 없는 이유가 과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전공 과제는 작품하는 거 있죠. 그 다음에 또 교양 과목 같은 거, 그래서 외워야 될 과목이 많다. 그래서 제일 싫었던 게 art history class가 있는데, 그건 이제 옛날 그리스 시대 조각상, 작가 이름부터 그 다음에 작품 시대 그거 있잖아요. 써있는 1800명 다 외워야 되는 거야, 이름까지. 그리고 해외 유럽 작품들은 또 이름도 그리스 이름 그 자체예요. 그래서 이 art history class는 정말 외우는 거 잘하는 사람들이 유리하고, 저도 물론 통과는 했죠. 했는데 물론 통과만 하면 돼요, 그 클래스는. 제가 사회 나가고 디자이너 활동하면서 그거 모른다고 문제될 건 아니고, 그건 이제 지식에 관련된 수업이니까. 그래서 얘기를 하자면 약 같은 건 미리 사놔주세요. 그리고 근처에 항상 Duane Reade는, 아, 여기 있구나 보면은, Duane Reade는 뉴욕 같은 경우는 Duane Reade가 정말 많아요. 다른 주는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거의 한 5에서 10블럭 그 구간 이렇게 거리상으로 거의 한두 개씩은 꼭 있어요. 맥도날드가 그러잖아요. 그 코너마다 거의 하나 있다고 하죠. 그건 진짜 맞아요. 맥도날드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많고, 이게 지역별로 다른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보세요. 오픈 24 hours 써 있잖아요. Duane Reade가 24시간 여는데 안에 pharmacy 있죠. 요 안에 약국은 24시간인지 24시간 아닐 거예요. 전 잘 모르겠어요. 제가 갔던 데는 다 닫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었어요. Duane Reade라는 게 이렇게 생기고, 똑같아요. 저녁에도 열고, 안에 이렇게 뭐 먹을 거 같이 그냥 슈퍼랑 같이 돼 있으니까 좀 편해요. 한 번에 다 할 수 있잖아. 한 번에. 약국 따로 갈 필요 없이. 여기서도 뭐 Duane reade 참 이용 많이 했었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게 유학생분들 약 같은 건 미리미리 사두세요. 약은 미리 사놔야 돼, 미리. 진짜. 항상 뭐든지 유비무환 정신이라고 그때 돼서 뭐 찾기 시작하면 난리나. 한 번은 뭐 제 딴 얘기긴 한데 한 번은 그 룸메이트랑 같이 살 때 뭐였지? 왜 그거 있잖아요. 한국에 그 변기 막히면 뚫는 거, 뚫어뻥. 그거를 어디서 파는지 못 찾는 거예요. 철물점 가면 되는데 제가 너무 다급한 나머지, 왜냐면 화장실이 사실 불편하면은 짜증나잖아요. 군대에서도 보면은 군대 갔다 왔지만 여름에 샤워 안 되는 날 있어요. 물 단수돼갖고 짜증나요. 제가 몸에서 막 냄새나고. 그래서 화장실하고 부엌 같은 경우는 깨끗한 걸 되게 좋아하는데, 하여튼 그 막힌 걸 찾으러 가는데 못 찾는 거예요. 근데 근처를 찾다가 언뜻 철물점을 본 기억이 난 거예요. 이제 하드웨어 스토어 같은 데 가면은 철물점 가서 이제 살 수 있는데 거기서 그나마 급하게 막 오전에 사와갖고 막 뚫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기본 생활에 관련된 거는 무조건 다 미리, 미리 미리 다 사놓으세요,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닐 수 있는데 노하우예요, 다. 저 같은 경우는 집도, 뭐죠? 집 같은 경우도 일부러 조금 비싸더라도 맨해튼 안에 놔뒀었어요. 그 안에서 구했어요. 처음에 잠깐 제가 뉴욕 처음 가서 룸메이트 얻기 전에 혼자 3개월 정도 살았을 때 있어요. 그때 맨하탄에 메디슨 애비뉴라는 그 지역이 있어요. 길거리. 그쪽이 약간 살짝 부촌? 부촌 쪽인데 비쌌어요. 아파트가 고층 아파트였는데 이제 아는 이제 한국인 분을 알게 돼갖고 그분들 이민자분들인데 1층에서 이제 그 일본 음식 Japanese 레스토랑 하면서 그 위층에 이제 스위트룸에 사는 분들인데 저 거기에서 그 아들분이 잠깐 한국에 제가 마침 집 구할 기간 동안 그 아들분 방을 썼었어요. 한 3개월? 아니, 한 달 쓰다가 방을 옮겼어요. 근데 그 아들분이 뭐 한국 가게 됐으니까. 근데 거기가 진짜 비쌌어요. 한 달에 말이 되나요? 너무 비쌌어요. 200도 넘었었어요. 맨해튼 집값이 정말 비싸요. 근데 이제 거기를 이제 제가 너무 비싸니까 잠깐 이제 인맥 뚫고 그다음에 뭐 적응 좀 하고 하려고 급하게 일단 없다고. 왜냐면은 그 전에 잠깐 어디 그 관련된 기숙사 같은 데, 학교 기숙사 아니고 다른 기숙사에 있었는데 거기가 형편이 없어요, 진짜. 거기는 뭐 미국 가면은 다녀오신 분들이나 사신 분들 아시겠지만 bedbug라는 게 있어요. Bedbug가 말 그대로 그 베드 자는 침대 있잖아요, 시트. 거기에 기생하는 애들인데 되게 뭐 손톱보다 작은 크기의 벌레예요, 진짜. 버그의 벌레예요, 진짜. 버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온몸을 사람, 그러니까 동물뿐만 아니라 사람 몸 다 물어요. 그 온몸에 모기 물린 것처럼 다 빨갛게 올라와. 가렵고 따가우면서도 가렵고 온몸이 빨갛대. 그래서 걔네가 물어요. 근데 걔네가 웃긴 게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시트 어디 틈새 이렇게 뒤져보거나 뭐 지퍼 열거나 그 안에 막 서식하고 있는 거예요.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특히 잘 때 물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뭐 활동하고 이럴 때 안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가 너무 작으니까 제가 자고 일어나 아침 새벽에 이렇게 뒤척이다 보면 빨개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bedbug 이제 Duane Reade나 이런 데 가면은 bedbug 약을 팔아요. 따로. 진짜 bedbug라고 써 있어요. 그만큼 심각한 거예요. 저도 이제 그런 걸 이제 처음 가서 봤으니까. 그래서 그 겪고 그 스프레이 사다가 항상 이사 가면은 침대가 같이 있잖아요. 거기는 뭐 안부터 겉부터 틈틈이 틈새까지 저는 그 약을 다 뿌려요. 다 뿌리고, 왜 한국은 바퀴벌레 모기 이런 거 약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한국 코리아 마트 가요. 32분 가서 그런 거 사와요. 일부러 그거 같이 뿌려놔요. 아예. 그럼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 그거 해야 돼요. 그것도 팁이에요, 진짜. Bedbug 진짜 조심해요. 그거 진짜 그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그 뭐 약 바른다고 금방 낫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거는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고, 기본 생활 같은 거에서 참 미리 준비 안 해놓으면 유학생 때는 좀 바빠요. 어서오세요. 그리고 뉴욕에 가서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뉴욕에서 아프면 안 돼요. 뉴욕에서 아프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은 한국이랑 달라요. 한국은 진짜 막 뭐죠? 약 같은 것도 싸고 의료비도 싸잖아요. 어떻게 보면. 미국은 유학생들끼리 그런 말이 있어요. 유학생들끼리 유학 가뜩이나 돈 많이 드는 비싼 디자인 스쿨 가는데 뉴욕에서 아프자서 병원 가잖아요. 그러면 그 돈이 장난이 아니에요. 감당이 안 돼요. 정말 감당이 안 되고 거의 뉴욕에서 해서 수술을 하고 입원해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 그러면은 그냥 한 고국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그런 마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집에 돈이 많지 않으면. 장난 아니에요.
의료비가 너무 비싸고 예를 들어서 한 번 입원하는데 몇 천만 원씩 나와요. 그래서 유학생들끼리 얘기는 유학 가서 병들고 아프면은 그건 죄예요. 불효예요. 불효자식이에요, 그 자식. 다행히 저는 한 번도 안 아팠었어요. 그래서 아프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죠. 한국도 그러겠지만 그래도 웬만해서는 진짜 안 아픈 게 나아요. 의료비가 일단 너무 비싸요. 그래서 저는 물론 유학생 보험이 있어요. 유학생 보험이 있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드는 보험도 있는데 학교에서 드는 보험을 안 하고 한국에서 유학생 보험을 1년짜리 만들어가서 갱신하면 돼요. 그 방법도 있고, 그래서 참 가면 신경 쓰게 진짜 많아요. 왜냐면은 부모님이 있는 게 아니니까 부모님은 돈만 붙여주니까 모든 걸 다 채가야 돼요. 이래서 학기 중에 바빠 죽겠는데 천장에 물 샌 적이 있어요 있잖아요. 스튜디오 혼자 살 때 제일 위층 살았거든요. 제일 위층이니까 비가 내리면은 어디 틈새가 있으면 물이 새들었을 때 잘못하면 오래된 건물 이렇게 보면 물이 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 거면 이제 신경이 쓰이는 거죠. 예, 물 받아놔야 되고 가뜩이나 학교는 갔다 왔는데 학교 가면 물 넘쳐 있을 거니까. 그럼 또 집주인 연락하면 집주인은 또 플로리다 다른 주 집에 가 있고, 그럼 걔랑 또 날짜 맞춰서 언제 보자 안 된다 나 학교 언제 끝나 언제 온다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장점은 이제 되게 좋아요. 그냥 막말로 진짜 속옷 안 입고 그냥 나 혼자 사니까 그 편한 점은 있는데, 룸메이트가 있으면은 그런 고장난 거 있을 때 서로 있을 때 집주인 만나면 되고 받아주면 되니까 그런 장점은 있고, 근데 또 룸메이트랑 있으면 또 불편한 거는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죠. 룸메이트가 지인이나 아는 사람을 데리고 온다, 아니면 여자친구를 데리고 온다 그러면 저는 집을 비워줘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좀 불편하죠. 옷 입고 있어야 되니까 좀 편하게 그냥 벗고 있고 싶은데 그런 게 좀 불편한 거죠. 똑같아요. 유학생활이 혼자 오래 생활을 사는 거를 익숙하신 분들은 힘드실 수 있어요. 차라리 근데 유학생들 보면은 돈 아끼려고 이제 여러 집 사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처럼 그냥 혼자 사는 걸 선호하는 애들도 있어요. 네. 그냥 혼자 원룸이나 스튜디오 없고 조금 비싸더라도 집에서 좀 안정적으로 지원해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저렴한 걸 찾아서 학교 근처로 걸어서 한 15분 미만? 그럼 좋아요. 그럼 일단 교통비가 안 들거든요. 그래서 혼자 사는, 특히 예술 이 디자인하는 쪽들은 자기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많이 싸워요. 룸메이트 하면은. 정말 잘 맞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가급적 저 같으면 무조건 혼자 살았고, 학교는 무조건 근처. 이것도 좋아요. 학교 근처에 최대한 얻는 게 좋아요. 특히 미대분들은 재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일어나더라도 금방 뭐 경영학과 학생들처럼 뭐 랩탑 노트북 하나 들고 뛰어가면 되는 게 아니에요. 재료가 있고 다 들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집이 가까워서 늦잠을 자더라도 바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 10분이면 더 좋고 5분이면 더 좋고. 그래서 근데 학교가 이제 맨해튼 5번가에 있다니까 비싸요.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여윳돈을 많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돈 없으면 유학생은 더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르바이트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로 가면은 진짜 뭐 아르바이트 할 시간이 없어요. 학교 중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독하게. 근데 저도 시간을 내보려고 하는데 시간이 안 나요. 아니, 그 시간을 딱 재보잖아요. 왜냐면 뭐 학교 뭐 에세이 써라, 페이퍼 쓴다고 하거든요. 뭐 레포트 쓴다. 한국에서 레포트 쓴다고 하잖아요. 페이퍼 쓰는 시간, 작품 과제하는 시간, 뭐 저 인턴 하는 시간 다 합하면 이 시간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파트타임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할 수도 없고 하고 싶어도 못해, 하고 싶어도. 그리고 다행히 그래도 집에서 안정적으로 지원을 해주니까 했었는데, 그래도 제가 오늘 그래도 좀 노하우로 얘기를 드리는 거는 이제 Duane reade. 여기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건 진짜 여기는 완전 필수예요. 또 재밌기도 하고, 여기는 뭐 이렇게 뭐 식료품도 팔아요, 사실. 식료품도 팔고 뭐 약이랑 뭐 스킨케어도 팔고 뷰티, 헤어, 뭐 pharmacy 다 섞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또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Duane reade. 유학생분들, 물론 사시는 뭐 뉴요커 분들이나 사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고 어차피 너무 잘하시니까 상관없는데, 유학 모르시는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유학생분들, 뭐 제가 굳이 이걸 안 알려드려도 찾기는 편하겠지만 그래도 사소한 거지만 그래도 제가 챙겨드리면 좋죠. 뭐 알고 가는 거랑 모르고 가는 건 천지 차이거든요. 그래서 알고 움직이면은 그만큼 시간, 그러니까 타임 많이 세이브 하실 수 있는 거고, 모르면은 뭐 그때 또 물어봐야 되니까 이제 뭐 시간 낭비하시는 거고. 그래서 오늘 Duane reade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뉴욕 같은 경우는 사실 환상이 많아요. 여자분들, 특히 여자분들, 또 처음 가시는 분들. 저도 환상이 좀 많았어요. 근데 조금 알고 간 분이, 많이 찾아보고 간 부분이 뭐냐면은 되게 더러워요. 되게 더러워요. 너무 더러워. 너무 더러워서 쥐가 많아요. 이 얘기는 제가 또 다음에 드릴게요. 정말 할 얘기가 많아, 뉴욕. 정말 할 얘기가 많아. 그래서 제가 그 얘기는 또 다음에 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